두산베어스가 새 외국인 투수 조던 발라조빅 26을 영입했다. 그 대상은 부상으로 이탈한 브랜든 와델 30이 아닌 20승 투수 출신 라울 알칸타라 32였다. 두산은 4일 부안 투수 조던 발라조빅 26 조어던 벨러조빅과 총액 25만 달러에 계약했다. 아울러 한국야구위원회에 알칸타라에 대한 웨이버 공시를 요청했다고 밝혔다. 전날 롯데전 2이닝 6실점하고 조기 강판됐지만 이 때문이 아닌 미리부터 준비된 작별이었다. 두산은 바쁘게 움직였고 이날 새벽 발라조빅과 계약에 성공했다. 이 감독은 알칸타라가 국내 병원 세 곳에서 같은 진단을 받고도 미국 주치의에게 진료를 받길 원했을 때부터 불편한 심기를 나타내왔다. 결국 알칸타라의 진단은 국내에서와 같았고 돌아와서도 복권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다. 진작부터 교체 가능성을 시사했던 이 감독이다. 평소 발언에 조심스러운 이 감독이지만 알칸타라에 대해 이야기할 때만은 어조가 묘하게 달랐다. 잠실구장에서 만난 이승엽 두산 감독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칸타라가 부상당하고 시간이 길어지면서 준비를 했다. 언젠가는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돌아와서 구위를 회복하지 못했을 때 그런 마음이 더 커졌다며 어제 경기를 보고 결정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전부터 미리 알칸타라의 공이 맞아나가고 상대가 예전처럼 어려워하지 않는다는 게 느껴졌다. 위력이 떨어졌다는 걸 판단했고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했다고 말했다. 이미 지난 건 지난 것. 알칸타라는 두산과 이승엽 감독에게도 고마운 선수이기도 하다. 2020년 두산에서 20승을 거뒀고 이승엽 감독 부임 후에도 지난해 팀에 돌아와 13승을 거뒀다. 이 감독도 사정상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고 충분히 본인도 이해를 했다며 저도 1년 반 동안 있으면서 너무 많은 걸 해준 선수이기 때문에 고맙고 제가 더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말했다고 전했다. 결코 쉬운 결정만은 아니었다. 그렇기에 고민의 시간이 더 길었다. 이 감독은 저희에게는 굉장히 힘든 결정이었고 사실 예전에 20승, 작년에 13승 한 투수를 그렇게 보낸다는 건 하루 이틀의 생각으로 결정된 게 아니었다며 그만큼 저희도 많은 신중하게 고민을 했고 복고해서 7번 던지면서 회복을 할 만한 기미가 사실 보이지 않았다고 진단했다. 어제도 시속 154km까지 나왔지만 상대에게 난타를 당하는 걸 보면서 그전부터 느꼈지만 스피드가 안 나서 스피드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면 되찾겠구나라고 생각했을 텐데 스피드는 정상적이지만 맞아나가는 걸 보면서 지금 상태로는 힘들겠다고 생각했다며 때가 잘 맞아서 그 발라조빅 선수도 오겠다고 하고 전반기 며칠 여유가 있고 해서 시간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다고 전했다.
알칸타라는 올 시즌 12경기에서 2승 2패 평균 자책점 ERA 4, 76을 기록했다. 부상 전까지는 1승 1패 ERA 30으로 빼어난 투구를 펼쳤지만 이후 ERA 7, 09로 추락했다. 결국 두산은 손을 쓸 수밖에 없었다. 발라조빅은 기대치가 높은 투수다. 신장 196cm 체중 97kg의 신체 조건을 지녔으며 2016년 미국 메이저리그 ML 신인 드래프트에서 미네소타 트윈스의 5라운드 지명을 받았다. 2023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발라조빅은 그해 18경기에서 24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1승, ERA 4, 44를 기록했다. 두산 관계자는 발라조빅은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직구가 위력적인 투수다. 직구 구속은 최고 156km, 평균 150km라며 이외에도 스플리터, 커브, 슬라이더 등 변화구를 스트라이크존에 넣을 수 있는 투수로 탈삼진 능력이 뛰어나다고 밝혔다. 발라조빅은 행정 절차를 마무리한 뒤 팀에 합류할 예정이다. 이 감독은 올 시즌엔 긴 이닝을 소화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지만 그전까지만 해도 선발로 뛴 경험도 있고 아주 젊은 선수라며 스피드도 좋고 워낙 좋은 커브를 포함해 변화구와 좋은 구위도 갖추고 있다. 아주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젊은 선수이고 스피드도 그렇고 볼넷 비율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구위적인 부분도 그렇고 구종도 그렇게 단조롭지 않은 듯한 느낌을 받았다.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했다고 전했다. 적극적인 자세에도 합격점을 줬다. 지금 이 시기에 사실 좋은 대우를 받고 있는 건 아니지 않나. 본인이 선발로 뛰겠다는 의지 하나만으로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라면 저희와 함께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했다며 빨리 팀에 합류해서 진짜 힘든 시기인데 빨리 적응을 해서 남은 기간 동안 좋은 결과를 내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후반기부터 합류가 예상된다. 이 감독은 다마팀에서 이제 집으로 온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 훈련을 하면서 입국 날짜를 잡는다고 들었다며 지금 89까지 불펜 피칭을 했다. 경기 때는 계속 불펜에서 던졌기 때문에 들어올 때까지 불펜 피칭을 한 번 더 한다면 더 많은 투구를 해서 선발로 뛸 수 있는 몸을 좀 만들려고 요구를 할 생각이라고 전했다. 두산 베어스가 결국 150만 달러 에이스 라울 알칸타라와 결별한다. 지난 5월부터 교체 작업을 시작했고 전날 3일 최악의 투구를 남긴 끝에 짐을 싸게 됐다. 그리고 새로운 선수로 최고 156km의 강속구를 뿌리는 조던 발라조빅이 두산 유니폼을 입는다. 두산은 4일 두안 투수 조던 발라조빅과 총액 25만 달러에 계약했다며 아울러 한국야구위원회에 우완 투수 라울 알칸타라에 대한 웨이버 공시를 요청했다. 고 공식 발표했다. 알칸타라는 지난 2019년 KT 위즈를 통해 처음 KBO리그 무대를 밟았다.
알칸타라는 KT에서 데뷔 첫 시즌 27경기에서 11승 11패 평균 자책점 4.01을 기록했으나 재계약을 맺지 못했고 이에 두산과 손을 잡았다. 그리고 2020년 31경기에 등판해 무려 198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는 등 20승 2패 평균 자책점 2, 54라는 압권의 성적을 남겼다. 이를 바탕으로 알칸타라는 동해를 건너 일본 한신 타이거즈에 입단하게 됐고 일본 생활을 마친 지난해 다시 두산으로 복귀했다. 일본에서는 선발의 한자리를 꿰차지 못했으나 알칸타라는 두산으로 돌아온 뒤 다시 선발로 보직을 전환했고 지난해 31경기에서 192이닝을 소화하는 등 13승 9패 평균 자책점 2, 67라는 훌륭한 성적을 거뒀다. 이에 두산은 2023 시즌이 끝난 뒤 알칸타라에게 총액 150만 달러, 약 20억 7천만 원의 대형 계약을 안기며 부푼 기대감을 드러냈다. 하지만 올 시즌 알칸타라의 모습은 실망만 가득했다. 알칸타라는 시즌 초반 에이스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모습이었으나 팔꿈치에 불편함을 호소한 뒤 완전히 바뀌었다. 특히 국내 병원 검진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칸타라는 미국 주치의에게 검진을 받겠다는 뜻을 드러냈고 이에 두산은 에이스의 선택을 존중했다. 하지만 미국에서의 검사에서도 국내 병원과 다르지 않았다. 결론적으로 시간만 낭비한 셈이었다. 그래도 알칸타라의 팔꿈치 상태가 썩 좋지 않았던 만큼 두산은 한 달이 넘는 휴식을 부여했고 지난달 5월 26일에서야 마운드로 돌아왔다. 그러나 알칸타라는 복귀 첫 등판에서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3 3분의 1이닝 동안 5실점 모자책으로 처참하게 무너지더니 6월에도 퐁당퐁당 피칭을 반복했다. 급기야 전날 G1 롯데 자이언츠와 맞대결에서는 2이닝 동안 4피안타, 딜피 홈런, 3볼넷 6실점, 6자책으로 고개를 숙였다. 부상으로 이탈하기 전까지 5경기에서 성적은 1승 1패 평균 자책점 2, 32였던 알칸타라. 하지만 부상을 털어낸 뒤 7경기에서는 1승 1패 평균 자책점 7, 09를 기록하는 데 그쳤다. 이에 두산이 칼을 빼들었다. 두산은 4일 오후 2시 알칸타라와 면담을 통해 웨이버를 통보했다. 그리고 지난 2016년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 5라운드 전체 153순위로 미네소타 트윈스의 지명을 받았던 조던 발라조빅을 영입하기로 결정했다. 발라조빅의 통산 마이너리그 성적은 138경기 83선발에서 29승 28패 7홀드 1세이브 평균 자책점 4, 40, 메이저리그에서는 지난해 18경기에 등판해 1승 2홀드 평균 자책점 4, 44의 성적을 남겼다. 올 시즌에는 미네소타 산하 트리플 A 세인트 폴 세인츠 소속으로 24경기 질선발에 등판해 35, 1이닝을 소화하며 5승 4패 3홀드, 평균 자책점 5, 60을 기록했다.
두산 관계자는 알칸타라와 브랜든이 시즌 초반부터 몸 상태에 이슈가 있었다. 그래서 투트랙으로 5월 초부터 외국인 선수 담당자가 미국에서 한 달 반 정도를 돌아다니며 선수를 관찰했고 그중에서 발라조빅을 눈여겨보고 있었다. 스플리터, 커브, 슬라이더 등 변화구를 스트라이크존에 넣을 수 있는 투수로 탈삼진 능력이 뛰어나다며 삼진 능력과 최고 156km의 구속을 높게 평가했다. 고 발라조빅을 영입한 배경을 설명했다. 결국 두산은 알칸타라가 부상으로 긴 공백기를 가졌던 5월부터 외국인 선수를 물색했고 특히 전날 3일 알칸타라가 퍼펙트 게임을 달성하지 않는 이상 결별은 확정적이었다. 다만 알칸타라를 교체하게 될 경우 단기전에서 두산의 질승을 안겨줄 수 있는 에이스 자원이 필요했던 까닭에 입맛에 맞는 선수를 찾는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됐던 것이다. 알칸타라와 결별이 확정된 가운데 현재 어깨 불편함으로 인해 1군에서 이탈해 있는 브랜든의 경우 단기 대체 외인 제도를 통해 에릭 요키시와 시라카와 케이쇼를 두고 고심을 이어갈 전망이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콘텐츠 제작자의 기쁨은 나의 열정을 시청자들과 공유하는 것이며 여러분의 존재는 제가 계속해서 새롭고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동기가 됩니다.